자, 2조 8천억 달러 빅딜 스페이스X가 메인 벤더로 했다. 이제 국제적인 전쟁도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대행을 민간이 나서게 된 시대가 됩니다. 월스트리트 단독 보도에 따르면 일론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기업 스페이스X가 미국의 차세대 미사일 방어망 구축 프로젝트에 대규모로 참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계약은 스페이스X가 단순한 민간 기업에 넘어서 미국의 국가안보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스페이스X가 수주할 예정인 프로젝트는 미 국방부가 추진하는 차세대 방어망인 골든돔을 지원하는 위성개발 계약입니다. 계약 규모는 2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2조 8천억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계약의 핵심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미사일과 항공기를 추적할 수 있는 위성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이 위성들은 골든돔 프로젝트의 일부인 공중이동 표적 식별기 시스템에 속하면서 장기적으로는 최대 600개에 달하는 위성이 지구 궤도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또한 스페이스X는 이외에도 군사기밀 통신을 주는 시스템을 차량 시스템과 이제 함께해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자, 이번 계약은 스페이스X 영향력이 민간 우주 탐사와 인터넷을 넘어서 미국의 어쨌든 군사 패권 영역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우려도 높습니다. 미국의 일부 군 지도자와 정치인들은 국가안보에 직결되는 핵심 위성 네트워크를 특정 민간 기업, 그것도 일론 머스크가 이끈 스페이스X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고 경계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국가안보의 핵심 인프라가 한 민간 기업의 통제 아래 놓이는 것에 대한 우려와 함께 다른 기업들의 참여 기회를 뺏고 있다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스페이스X의 이제 계약은 AI 우주기술이 결합된 미래 전쟁의 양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술력과 속도를 앞세운 민간 기업이 국가안보력의 핵심 영역까지 진출하는 새로운 시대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